안녕하세요, 몽뚜입니다. 오늘은 새 잉크가 생겼을 때 제가 하는 루틴을 소개해드리고 잉크 차트 만드는 과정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최근에 새로 생긴 잉크들이에요. 구매한 것도 있고 이벤트 당첨이나 사은품으로 받은 것도 있습니다. 저는 새 잉크가 생기면 먼저 늘 이것부터 합니다. 가장 먼저 소분을 합니다. 소분병은 따로 구매할 수도 있고 펜샵 사은품 중에서 선택해서 받기도 합니다. 본병에 직접 쓰다 보면 세척이 덜 된 펜촉이 닿거나 이물질이 들어가는 등 여러 가지 이유로 잉크가 변색되기도 합니다. 소분을 해두면 본병의 외부 접촉을 최소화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십 밀리미터 크기를 선호합니다. 이것보다 작으면 피스톤 필러 만년필 충전이 어렵더라고요. 오 밀리미터와 크기 비교입니다. 주사기로 응입하기에는 오 밀리미터도 괜찮아요. 그리고 잉크 이름을 확인할 수 있는 name tag를 붙여줍니다. 그리고 뚜껑에는 비슷한 계열의 원형 스티커를 붙여주는데요. 이거는 다이소에서 구매했습니다. 인스타에서 이렇게 사용하시는 분을 봐서 저도 따라하고 있습니다. 수많은 소분병들 사이에서 헤매는 시간을 조금이나마 줄일 수 있어요. 잉크는 스포이드로 옮깁니다. 잉크마다 스포이드를 개별로 써주는 게 제일 좋은데요. 저는 그냥 씻어가며 하나로 씁니다. 물컵 두 개를 준비해서 이 차 세척을 해줍니다. 오로라 잉크는 안쪽에 고무마개가 하나 더 끼워져 있습니다. 잉크를 더욱 밀봉해주는 용도인 것 같은데 이거 꺼내다가 잉크가 손에 많이 묻거나 쏟기도 해서 조심하셔야 합니다. 정말 꽉 끼워져 있거든요. 본병 여는 횟수를 줄이려고 소분병에 최대한 많이 옮겨 담았습니다. 소분이 끝나면 본병은 파라필름으로 입구를 감아줍니다. 파라필름은 랩 같은 재질의 밀폐용 필름인데요. 인터넷에 검색하시면 소분으로 많이 판매하고 있어요. 종이처럼 오리고 떼어냅니다. 손으로 당기는 대로 늘어나요. 그대로 잉크 틈을 감아주시면 됩니다. 잉크 뚜껑을 꽉 닫아도 증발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파라필름으로 한 번 더 밀봉해주면 안심이 됩니다. 다만 너무 꽉 감으면 병에 눌러붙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살짝 널널하게 감아주는 걸 선호하는 편입니다.
잉크 차트는 컬러를 한눈에 보기 좋게 발색해서 모아놓는 작업입니다. 잉크가 몇 개 없을 때는 그냥 노트에 발색해도 되지만 개수가 늘어나면 색을 구분하기가 점점 힘들어지더라고요. 제가 무슨 잉크가 있는지 파악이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차트를 만들어두면 컬러 차이를 한눈에 볼 수 있고 만년필에 잉크를 넣을 때도 선택하기 편리합니다. 잉크 차트를 만드는 방법은 사람마다 정말 다른데요. 그라필로 종이가 색분리가 예쁘게 표현되고 메모패드라서 간편하게 뜯어쓰기가 편리합니다. 종이 뒤에 가이드라인을 받치고 쓰면 깔끔하게 쓸 수 있습니다. 가이드라인이 없을 때는 줄노트나 방안노트를 오려 써도 좋습니다. 그럼 시작해 볼게요. 먼저 오너먼트 nib으로 영어 제목을 적습니다. 둥글고 굵은 획이 나와서 제목용으로 쓰기 좋아요. 그 밑에는 이츠로우시로 브랜드명과 한글 정보를 적습니다. 만년필로 썼을 때와 가장 비슷하게 글자가 적혀서 참고하기 좋더라고요. 카키모리는 선이 굵게 나와서 그림을 그리거나 잉크를 펴바르기 유용합니다. 수채화 붓을 이용해서 번짐 효과를 줍니다. 잉크 차트에서 그림을 그려넣는 순간이 제일 재밌어요. 보통 잉크 패키지에 있는 그림을 참고하거나 잉크 이름과 관련된 그림을 그립니다. 전혀 아이디어가 떠오르지 않을 때는 그냥 저는 고양이를 그려버려요. 잉크 발색을 하면서 잉크의 성질도 어느 정도 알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 묽은 잉크는 딥펜에 잉크를 많이 머금지 못하고 흘러내려요. 그래서 오래 쓰지 못합니다. 쫀득한 잉크는 딥펜에 진득하니 잘 붙어 있어서 비교적 오래 쓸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쓰면서 대충 만년필에 넣었을 때 어떤 느낌이겠다 하는 감이 와요. 특히 종이에 잘 스며들지 않을 경우 박한 잉크일 확률이 높았습니다. 이런 식으로 완벽하진 않지만 어느 정도 잉크를 파악할 수가 있어요. 화장품을 표현할 때 하늘 아래 같은 색조는 없다는 말을 하잖아요. 잉크도 비슷한 것 같아요. 블랙도 같은 블랙이 없고 레드도 같은 레드가 없습니다. 정말 똑같아 보여도 자세히 비교해서 보면 다 달라요. 잉크의 미묘한 색감의 차이와 농도 차이, 어떤 게 빨리 마르고 덜 마르는지 등 고유한 특성을 알아가는 과정이 정말 재밌습니다.
잉크도 만년필 못지않게 한번 빠지면 위험한 영역인 것 같아요. 저도 잉크가 줄어드는 속도보다 늘어나는 속도가 압도적으로 빨라서 사실 요즘은 잉크 덕질을 조금 자제하고 있는 편이에요. 마지막은 만년필 잉크 충전입니다. 마음에 드는 잉크는 비워져 있는 만년필에 넣어줍니다. 캡리스 데시모에 오로라 블랙을, 그리고 오로라 탈렌튬에는 녹슨닷을 잉입해줍니다. 잉크만 바꿔줘도 기분 전환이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새 잉크가 생겼을 때 제가 하는 루틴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봐요.